천연가스 선물 7월분 3불 73. 지금 뉴욕은 오후장 지금 진행 중입니다. 대략 2시 한 20분 정도 됐고요. 뉴욕 시간으로는. 오전장에서 조금 밀렸을 때 3불 60대까지 내려가다가 정확히 3불 62까지 갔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조금 끌어올려서 현재 약간 올랐지만 그냥 강보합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3불 73. 네, 지금 현물가 1시간봉 3불 41 나타내고 있습니다. 7월 선물 3불 73이 현물가 3불 41 같은 시간입니다. 네. 오늘 조금 밀리다가 뉴욕장 시작했을 때 3불 한 33까지 내려갔었다가 다시 또 끌어올렸죠. 전반적으로 어제하고 비슷합니다. 1시간 봉으로 본 모습. 네. 4시간 봉하고 비교해보죠. 네, 4시간 봉. 네. 최근 한 일주일 사이 보면은 계속적으로 3불 40 터치하고 많이 내려오면 3불 한 20 가까이 내려가고, 네, 이 사이에서 지금 어느 정도 박스권 형성하고 있죠. 3불 40 현물가 가격. 지금 4시간 봉 상에서 보면 가장 낮게 떨어졌을 때가 지난 요때죠. 네, 19일, 네, 5월 19일 3불 06까지 내려왔었죠. 그리고 나서 계속 좀 끌어올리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뭐 이슈가 이 북미 기온 예보가 6월달, 이제 앞으로 이제 며칠 후면 6월인데, 평균 기온이 글쎄 평년보다는 높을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6월에 지금 예상되는 기온이 평년보다는 조금 높을 것이다. 특히 남부하고 남서부 지역, 결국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뭐 이런 쪽이 이제 평년보다 높을 거니까 뭐 더위가 조금 빨리 온다 뭐 이렇게 예상돼서 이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 재고가 아직까지 높죠. 네. 물론 냉방 수요가 반영되면은 상방으로 또 끌어당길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재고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단기 반등 면에서는 아직까지 제한적으로, 네. 물론 3불 40이 높은 가격이라고 아직까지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앞으로 이제 기온하고 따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네, 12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요.
개인적으로는 한 뚜렷하게 난방 수요가 증가해서 재고에 영향을 미치는 때까지는 일단은 어느 정도 박스권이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글쎄 박스권이라는 것이 3불 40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하여튼 천연가스는 워낙에 변동성이 좋아서요. 무슨 이슈를 또 끌어올릴지, 혹은 또 반대로 갑자기 끌어낼지 그건 모르죠. 네, 현재로서는 하여튼 3불 41 가리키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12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요. 네, 저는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롱을 일단 단타적으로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반대로 갑자기 튀어올라서 언제 튀어올라갈지 몰라도 냉방 수요가 직접적으로 영향 미치기 전에 올라간다면은 단타적으로 숏을 진행할 생각이고요. 위에서는. 그렇지 않으면 일단은 3불 현재 40대 이하에서 최소한 3불 한 20 이하까지 내려간다면은 롱을 하나 정도는 한번 취할 생각인데, 네, 아직까지 레버리지나 인버스는 일단 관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런 상황에서 오늘 구리 움직임이 상당히 크게 움직이는데 한번 지표를 보죠. 구리가 직접적으로 천연가스하고는 관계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죠. 구리 같은 경우에 현재 12시간 봉으로 본 모습, 네. 현물가로는 4불 80대 찍고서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데 12시간 봉, 네, 4시간 봉, 오늘 하루 움직임 보면 1시간 봉에서 네, 4불 80대, 그 다음에 4불 60대, 네, 이런 식으로 하여튼 일단 오늘 강하게 하방 압력 받고 있습니다. 구리야 떨어진 이유가 글로벌적으로 경기가 안 좋은 거고, 대표적으로 중국 같은 경우에 중국 경기 부양책이 그렇게 기대에 미치지 못하죠. 그런 상황에서 6월달 중국 제조업 발표가 이제 나고 나서 글쎄 그거에 따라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죠, 일단은. 네. 어쨌거나 구리가 최근에 한번 올랐었기 때문에 급등한 이후에 차익 실현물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일단 글로벌 경기가 불확실성하니까 변동성이 클 거로는 예상되고 있습니다. 4시간 봉에서 보면은 지난번과 같이 요 4불 50대 현물가에서 크게 지지선이 형성될 것 같은데 한번 노란선 그어 놓죠. 네. 요 4불 50대가 12시간 봉으로 보면은 뚜렷합니다. 사실. 네.
뚜렷하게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는데, 저도 현재 포지션을 일부 가진 걸 다 정리를 했고 4불 50 이하로 떨어지면은 조금씩 조금씩 롱으로 갈 생각인데, 일단은 그전에는 차분하게 그냥 기다릴 생각입니다.